저희 공사 현장. 이게 참 미용사가 이런 걸 만들고 있으니, 지금 거울 양면으로 거울 4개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, 원래 이렇게 있었거든요. 이렇게 거울이 5개가 이렇게 있었는데, 이제 저희가 이제 벽 손님이 너무 많이 늘어 가지고 의자가 더 필요해서 이제 8개로 늘리면서 요 벽 쪽에는 이제 컬러 바를 만들 거예요. 요 벽 쪽은 컬러 바를 만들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 또 요 4개 들어가는 거 틀 어제 만들어 놓고 너무 피곤해 가지고 어제, 응? 요거 하나는 만들어 놨어요. 이제 만들어 놓고 여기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가 이제 요 안쪽으로 할 거고, 여기 밑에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. 여기 구멍으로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거야. 예, 튼튼해졌네요. 처음에는 막 왔다리 갔다리 하더니 이렇게. 원래 색은 다른 걸 사용해서 색을 예쁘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다 같은 걸로 칠해버렸어. 재료 비싸게 샀는데 비싸게 주고 다른 걸 칠해버리니까 살짝 돈이 아까운 것도 있긴 한데 그냥 나름 괜찮아요. 이제 여기 등도 이제 이쪽에 있는 거 2개만 남기고 이쪽 가운데로 3개, 그 다음에 가운데 등 8개죠. 여기 지금 등 이렇게 사놓은 거, 그 다음에 여기 의자 사놓은 거 또 3개 더 있고. 예. 원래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은데, 이 다윈의 카펜터 하시는 분들이 너무 바빠가지고 저희 시간을 맞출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와, 씨, 우리가 스스로 하게 돼가지고. 근데 이게 전기는 저희가 못 만져가지고, 전기 하시는 분들은 따로 오늘 내일 와서 하기로 했고, 이거 페인트 냄새랑 장난 아니네.
예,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.
So 10, 15, it's 20.
다 만들고 전기 작업하고
15's 20.
여기 작업하고
생각에 아까 전기 아마 저 가운데로 생각할 거야.
So how many meters
여기는
우리 라이언쌤,
2, yeah.
아, 이건 저거 받았는데.
앤디쌤, 라이언쌤이 집에서 김치볶음밥 겁나 많이 했어.
아, 원래 옵션 1, 2 했는데
맛있겠다. <laughs>
너무 너무 근접사 아닙니까?
밥 먹는 거.
너무 근접하게 찍는 거 아니야?
왜 먹자. 왜 안 먹어?
먹어 먹어. 똥 먹어.
응.
아, 뭐야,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찍으세요?
맛있겠는데? 저희 이제 세팅 다 해놔서 이제 등만 달고 끝. 오케이.
벤토 라이스 우라마키 이나리 니기리 사시미 오이나 스모크
자, 지금은 가게 작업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끝내놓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
여기는 이렇게 파네.
여기는 약간 일본 스타일 밥 먹는 거.
라멘 먹을까? 아니네.
라면은 제 옆집이 더 맛있어.
아, 피곤하다.
형, 와, 규동, 와, 규동이 15불이야? 하고 있잖아.
거의 다 했다 진짜. 우리 컬러바도 딱. 저 거울 치워야 될 것 같아. 거울 별로다.
거울 별로라고? 어, 별로야.
컬러바 완벽해졌어 이제.
네, 알았어.
우리 앤디쌤, 씨야, 페인트 이제 존나 잘하네. 응?
대충 하는 거지.
페인트 아직 많이 남았어?
한 통 남았어.
한 통 남았어? 그럼 이거 다 칠해도 되겠네?
다 쓰고, 다 칠하고, 밖에까지 칠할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이게 원래 얘만 칠하는 게 아니라 이거 칠한 다음에 저것도 칠하는 건데.
어디요? 어?
그 코팅.
코팅 칠했잖아, 쟤.
어?
하나는 칠해졌잖아. 어? 아, 저 코팅.
그래서 이렇게 하면 반짝반짝 빛나게.
저거. 아, 칠해.
그거 되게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.
그거 일요일에 한번 쓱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럴까?
응.
한 번씩만 칠해줄까? 왜냐면 여기 습하고 덥고 습하고 덥고 하잖아.
어, 그러니까는 일요일날
왠지 물 먹으면 저기 될 것 같아.
한번 쓱 칠하면 되지.
쓱 한번 다 칠하면. 근데 칠만 하면 안 되고 이제 백바도 이렇게.
어, 쉣.
쉣. 근데 저거 하나 칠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어? 정성을 다해서 칠했다.
야, 진짜 여기도 정성이 다 들어가 있다.
이쪽에.
이쪽에다 그냥 이거 저 위에다 얹혀서 올리면 되겠지?
어디요?
이걸 저 위에다 탁 얹혀서 올려서 상관.
여기 있어요, 이제.
아니, 그것도 해도 얘네.
놓는 공간 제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만들게요.
아, 얘네? 아, 얘도, 얘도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.
뭔가 분업화가 돼 있는 것 같아.
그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이거 이렇게 하면 여기다 놓으면 얘네들, 얘네, 쟤네는 쟤네.
헷갈리지 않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.
저희가 사이즈가 조금 달라, 조금 달라.
오, 뭔가 칠하는데도 뭔가 방법이 있나 봐. <laughs> 점점점 딱 찍어 놓고 하는 거야?
나 나름대로. 이제 그만 찍어도 돼.
아, 근데 생각보다 그 나무 그 무늬랑 이게 잘 살린다. 응? 오, 나쁘지 않은데?
대충 바르면 이렇게 된다니까? 이게 대충 바르면 알아서 그렇게 돼.
살짝 고급적인 느낌이 나는 거야. 진짜 이게 안 칠한 거랑 칠한 거랑 완전 다르다.
많이 달라요.
많이 달라.
나중에 오래되면 이거 허해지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
뭐 그때 되면 한 번 더 칠하면 되죠. 그쵸?
나이스.
안 돼?
그때는 우리가 고르다 만 거 그 잘한지 뭔지 걔 골라서 하면 되겠다.
아, 네. 근데 진짜 오래되면 이렇게 돼요?
안 돼.
약간 색 바래 저것도 그렇잖아.
아, 이거 처음 색깔을 몰라서 제가.
얘도 그렇고.
근데 밖에 있는 색깔들은 바뀌니까는 색깔이 좀 바래지겠지만
밖에는 그쵸.
저희 경대 하나 완성했습니다. 와, 예쁘다.
잘 만들었다 진짜.
그러니까. 와.
다들 여기 안에 뭔가 선반이라고 생각하겠지?
야.
아무것도 없습니다. 넣으면 잣됩니다. 여기다 이렇게 딱 넣으면 툭 떨어져.
이제 여기 위에 등 딱 달고,
아, 여기다 이렇게 딱 넣으면 여기로 떨어진다.
여기는 아직 미완성.
여기다 등 달아도 되겠는데 이렇게?
이 디테일함
근데 여기다 LED 달아도 되겠는데 이렇게? 테두리.
깔끔하게 잘 된 것 같네요.
괜찮네. 잘 만들었네.
수고했다, 앤디.
수고했어.
아, 씨, 저거 가느라고 진짜 엄청.
괜찮네.
아, 저 가운데 딱 맞았으면 가운데 거.
어디? 아, 저거? 아, 되겠다.
살짝 뜨긴 하지만
여기다, 이쪽이다.
살짝이 아니라 좀 많이 뜨네.
이쪽은 아예 안, 여기는 안 떠, 아예. 이건 안 뜰 거야. 이쪽은 아예 안 떠. 여긴 딱 맞을 거야. 얘 괜찮아.
좋았어. 와, Oh my god, this one is Darwin?
아니.
This one is Darwin? 와.
지금 비 엄청 옵니다. 비. 갑자기 막. 와.
We're trying to get someone else here.
라이언 쌤 오네.
Someone has come up with yesterday. We're trying. But
Vacuum, vacuum, vacuum. 다시 가, 집에.
no one
Vacuum, vacuum, vacuum.
이거 다 끝나고 그냥 나왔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나왔어? 왜 나왔어?
we're not going to get, we don't think we can work on 4 o'clock.
아이씨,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나와? 일부러 편하게 쉬라고.
아, 지금 일어난 지도 얼마 안 되긴 했어요.
We can only work till 4.
아,
12시에 일어났어요.
So we won't be able to get all the lights
12시 반.
더 쉬다 와도 돼.
up.
우리 다 했어.
But our next available time will be
이거 봐. 다 완성했어.
아, 전기 가운데로 뚫었네요.
Monday, but 11.
아니, 이거 다 붙였어.
그 얘네 오늘 안에 다 끝난 거예요? 아,
할 거 없어.
아, 그러네요. 이거 거의 다 했네요.
Yeah,
그 너무 가까이서 찍으시는 거
다 했어.
But
아닙니까?
빨리 vacuum만 가져와, 빨리.
<laughs> 알겠어요.
Monday 11
알겠어요.
<laughs> 비 엄청 오네, 근데.
알겠어요.
Steve said if you
아.
왔다가 또 금방.
want to